네, 안녕하세요. APINK 보미입니다. 네, 지금은 APINK 대기실인데요. APINK는 과연 대기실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을지 제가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
밥 옮겨, 밥 옮겨.
자, 남주양 뭐 하시죠?
밥 옮기고 있어요.
네, 남주양은 지금 밥 먹을 준비하고 있고요. 자, 하영씨 뭐 하죠?
저요? 저는 밥을 먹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.
하영씨도 밥 먹을.
저는 밥 옮길 거예요. 저는 밥 먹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.
네.
와, 이거 맛있겠다.
자, 은지양은 뭐 하고 있죠?
뭐야? 나.
오.
짱 꿀잼.
자, 다음, 나은 양은 뭐 하고 있었죠? 눈 곱을 내고 있었나요?
눈곱이 뗐는데. 진짜 보고 있었어요.
나은 양은 메이크업 추천을 보고 있었습니다. 자, 그럼 마지막으로, 초롱 양은 뭐 하고 있었죠? 저요. 초롱 언니는 팬분들이 주신 편지를 읽고 있었습니다.